경제적 손실부터 생태계 파괴까지 천문학적 규모의 피해를 불러오는 해양선박 사고. 사고 대부분이 위험 경고를 무시해 발생했다는 점에서 좀 더 강력한 조치가 필요하다는 주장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강원도 동해시 삼척시 국회의원 이이재입니다. 어, 국민 여러분께서는 우리 해안에 엄청난 그 유류 오염 그리고 어민들에게 피해를 줬던 어, 여수 시프린스호 사고, 어, 그리고 오 년 전에 태안 어, 허베이 스피리트호 사고를 기억하실 겁니다. 두 사고 모두 사전에 적절한 예방조치를 취했더라면 충분히 막을 수 있었던 사고였습니다. 더 이상 이런 대형 해양사고가 발생하지 않도록 어, 보다 실효성 있는 사전 예방조치가 시행돼야 할 것입니다.
해경에게 선박 강제 피항 조치권을 부여함으로써 해양사고 예방 및 피해를 최소화하고자 하는 이 법안은 천재지변 등으로 인한 사고 발생 위험 시 해경이 선박의 이동이나 피난을 명령할 수 있으며 이를 불응할 시에는 강제로 선박 피항 조치를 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해상사고의 경우는 바다에서 일어나기 때문에 이 선박들이 되게 대형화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피해 규모가 재산액이 굉장히 크고, 그 다음에 사망률도 어, 교통사고에 비해서 어, 세 배나 이르는 높은 사망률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연간 약 사천칠백억 원 정도의 해상사고 피해액이 예, 나타나고 있고요. 그러한 피해 규모도 크지만 어, 그 원인을 보면은 그 운항부주의, 예, 그리고 또 정비불량 같이 미리 예, 잘 대처만 하면은 충분히 막을 수 있는 인재라는 점에서 심각한 문제가 있습니다.
이천십일 년 해양경찰청이 발표한 해양사고 피해 현황을 살펴보면 사고 선박 천칠백오십 척, 인명피해 이천육백십육 명, 손해액은 사천칠백여 원에 달했습니다.
많은 분들이 자원봉사 활동을 펼쳤기 때문에 아마 국민들 대부분 아직도 생생히 기억하실 겁니다. 그래서 당시에 풍랑주의보가 발효돼서 사고가 충분히 날 수 있는 그런 위험성이 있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형 크레인을 실었던 예인선이 무리하게 운항을 하다가 충돌해서 허베이 스피리트호에 실려있던 원유가 무려 일만 톤 이상이나 유실되면서 엄청난 그 해양 오염을 일으켰던 사고죠. 당시에 교통감정센터에서 사고 위험성을 미리 알렸거든요.
그럴 때 만약 이분들이 그 명령에 잘 따랐더라면은 사고를 예방할 수 있었고, 또 만약 해양경찰이 당시에 에, 그 강제로 어, 어, 그런 예방 조치를 취할 수 있는 권한이 있었더라면은 아마 그런 사고는 발생하지 않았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해상사고와 관련해서는 이제 수난구호법이라는 게 있는데, 이거는 사고가 발생한 후에 선박을 수색한다든지 인명을 구조하는 발생 후 조치에 관한 법이고, 어, 지금 해양경비법의 경우는 위험이 예상될 때 에, 예방 조치를 취할 수 있는 명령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해양경찰이. 그러나 그 선장이 거기에 불응할 경우에 강제로 이행시킬 수 있는 어, 집행권이 없, 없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뭐 어떤 사고 위험에 대해서 어, 충분히 경고를 해도 불응할 경우 어, 사고가 이제 일어날 수 있는 거죠.
최근 조선 기술의 발달로 대형 선박이 증가함에 따라 대형 해양사고의 발생도 늘고 있습니다. 최악의 해양오염 사고는 역시 기름 유출. 특히 태안 허베이 스피리트호 사건 등은 무리한 운항으로 인한 인재로 드러나기도 했는데요. 끔찍한 기름 유출 사고의 기억을 간직하고 있는 충남 태안. 하루에도 몇 번씩 해양경찰들이 순찰에 나서고 있었는데요. 한 번 발생하면 재산 손실은 물론 인명피해와 돌이킬 수 없는 생태계 파괴까지 해경이 순찰을 강화하고 있는 이유입니다. 지난 이천십일 년 상반기 태안 해경 관내 사고는 총 서른여덟 건. 사고 유형을 살펴보면 기관 고장이 아홉 척, 선박 충돌이 일곱 척, 침수, 좌초, 전복은 각각 다섯 척으로 모두 칠억 칠천여만 원의 재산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문제는 이러한 사고의 대부분이 선박 종사자들의 안전불감증에서 비롯된 것이라는 점인데요. 이에 해양경찰은 사고 발생 우려가 높은 위험 선박들에 대해 안전한 해역으로 이동하도록 하는 이동명령 조치를 취하고 있습니다.
선박이 상선 항로대에서 작업 중에 있으므로 예, 안전한 해역으로 즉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지만 문제는 이동명령에 따르지 않을 경우 해경에게 강제피항 조치권이 없다는 점인데요. 바로 이런 점 때문에 해경도 현장에서 많은 곤란을 겪고 있었습니다.
음, 어선들 검문 검색이나 계류를 할 시에는 상당히 위험이 수반이, 수반이 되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강제조항이 없기 때문에 지켜주십사, 이행해 주십사 이렇게 말씀하고 안전 구역까지 가실 때까지 저희가 호송하는 게 지금으로서는 최선의 역할입니다.
사고가 일어날 줄 알면서도 그저 보고만 있을 수는 없는 상황. 사고 예방을 위해선 좀 더 강력한 조치가 필요한데요.
태안 해양경찰서를 비롯해 전국의 해경에서도 이러한 문제에 대한 인식을 같이 하고 있었습니다. 바다의 치안을 유지하고 보다 책임있게 안전을 유지해 나가기 위해서는 해경에게 선박 강제 피항 조치권을 부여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해양경찰의 그 위험 선박을 즉시 이동하고 피난할 수 있도록 선박 강제 피항 조치권을 부여하게 되면 어떠한 효과를 얻을 수 있다고 보시나요?
통신기 고장 또는 운항 부주의 등으로 인해서 위험이 예견됨에도 적절히 대피하지 못하는 선박이 있을 경우에 해양경찰이 이러한 위험 선박을 강제 피항 조치를 할 수 있게 된다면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는 데 큰 도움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언제 어디서 일어날지 모르는 해양사고. 위급 시의 적절한 조치가 해양사고를 예방하는 최선의 방법일 것입니다.
그런 명령에 이행하지 않을 경우 해양경찰관이 강제로 이 그 이행을 집행할 수 있도록, 어, 강제력을 부여한 것이 예, 주요 골자입니다. 에, 특히 이 애국 선박의 경우는 우리 연안에 들어와 있어도 우리 해양경찰의 명령에 불응한 경우가 많습니다. 에, 작년 팔월에 태풍 볼라벤이 이제 상륙해서 많은 피해를 줬는데, 그때 제주도 남쪽 해상에서 중국 어선 두 척이 이제 좌초해가지고 열두 명이 사망하고 삼 명이나 실종하는, 어, 인사사고가 있었습니다. 어, 그때도, 어, 우리 해양경찰이 안전한 곳으로 피항을 하라고, 그것도 중국어로, 어, 교신을 했거든요. 그런데도 그걸 무시했기 때문에 일어난 사고였습니다. 그래서, 어, 이 법에는 연안에 있는 외국 선박에 대해서도 우리 해양경찰의 강제집행권을 부여한 것이, 에, 중요하죠. 어, 해양경찰청이 주, 주관하더라도 또 해양환경관리공단, 또 해당 지방자치단체라든지 유관기관들의 유기적인 협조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어, 사고 발생에 대비해서 평상시에 신속한 대응 가능하도록, 어, 잘 이 훈련하고, 어, 해양사고의 사후 조치를 위한 첨단 장비들, 이런 것들이, 에, 우리 해양경찰에도, 어, 조속히 좀 확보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요즘, 어, 해양경찰이 이 중국 불법 조업 어선들 때문에, 에, 그 폭력적인 그 사태 이런 것 때문에 참 많은, 에, 어려움을 겪고 있-, 계신데요. 또, 어, 우리나라 독도, 독도 수호도 해양경찰에게 일차적 임무가 주어져 있거든요. 이런 여러 가지 업무를 하는 해양경찰관들이 그동안에 이 강제 집행권이 없어서 겪었던 애로가 너무나 컸던 것 같습니다. 그러한 해양경찰의 업무의 애로를 조금이라도 덜어드리고 또 우리 국민의 재산과 생명을 보호하는데 우리 해양경찰관들의 사기 진작에 조금이라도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해양경비법 일부 개정 법률안. 법안이 통과되면 해양경찰은 천재지변 등으로 인해 사고가 발생할 위험이 있는 경우 선박의 이동이나 피난을 명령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명령에 불응할 경우 선박에 대해 강제 피항 조치를 취할 수 있게 됩니다.